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자, 네, 저도 사랑해요. 아유, 우리 박신영 사장님, 박신영 사장님, 어우, 너무 감사해요. 아유, 예쁘다. 자, 와, <laughs> 네, 아, 너무 좋아요. 정말. 어, 어쩜 그렇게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렇게 인사를 잘해주시는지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네, 어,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엔잭타 코리아 알렉스그룹 최연승 아이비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제가 오늘 이렇게 귀한 정말 멋진 행사에 그리고 귀한 이 시간에 정말 사장님들께 제가 생각하는 팀이란 어떤 건지, 그리고 우리는 개인적인 어떤 사업이 아니, 아니라 어, 그냥 뭐 아이비오라고 해서 독립적인 사업자라고 하지만, 그리고 나로부터 시작한 비즈니스라고 하지만 사실은 어, 위아래 그리고 나 이렇게 셋이서 힘을 합쳐서 만들어가는 어, 컨텐츠 사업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걸 알고는 있지만 사실은 잘 활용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이 업계에 계신 분들이 어, 일을 하고 있지만 즐겁고 그리고 멋진 비즈니스로 만들어가는 확률이 조금 떨어지는 이유도 아마 그런 부분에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생각하는 팀플레이 사업은 과연 어떤 건지 어, 간단하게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어, 잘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팀으로 묶어졌다. 저는 원래 팀으로 한 번도 일을 해본 적도 없고 팀으로 뭔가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지잘났다고, 네, 어렸을 때부터 학교 다니면서 조별 발표 수업하면 내가 고집하는 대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아주 최씨 고집이라고 하죠. 고집불통의 정말 학생이었습니다. 그렇게 혼자서 잘하는, 혼자서 다 해내는 그런 습관이 제 몸에 있어서 처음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이, 어, 업계에 들어왔을 때 이 일을 저의 직업으로 선택을 해서 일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정말, 어, 피눈물 나는 그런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그렇게 피눈물 나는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어, 얻은 결론은 이건 내가 어, 절대 드러나면 안 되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하는 팀이 우선시돼야 된다라는 어, 결론을 내고 제가 운이 좋게 엔젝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아까 좀 전에 개회사 하신 대표님께서 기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기버라는 생각이나 어떤 그런 개념은 없었고 그냥 돈의 그 굉장히 활용도가 높음을 어, 나이가 어렸을 때부터 알아서 돈을 그냥 아무 목적 없이 돈을 그냥 마구마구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게 뭐 비즈니스적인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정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나, 나, 제 친구 옆에 있는 제 친구들과 함께 즐거움을 위한, 쾌락을 위한 그런 도구로 돈을 사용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 누구를 만나는지가 정말 중요한 건 맞습니다. 정말로 어, 그런 것에 대한 정확하고 명확한 개념이 있는, 네, 그런 분을 만나서 결국엔 제가 지금 한 삼 년 정도 옆에서 지켜보고 배우고 익히면서 지금 저도 어, 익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 마찬가지실 거예요. 분명한 과제물, 분명한 과제물, 그리고 어렵지만 꼭 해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죠? 꼭 해내야 되는 업무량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달성을 해야 되는 목표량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에 대한 업무량 그리고 목표, 이것들을 혼자서는 절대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럼 과연 누가, 누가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 업무량, 여러 가지 어려운 이겨내야 되는 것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사람은 리더입니다. 어, 저는 리더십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고집불통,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고자 하고 내가 계획하는 것이 다 정답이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강제적으로 주입을 시켰던 사람입니다. 네. 자, 이 사람은요, 어, 본인이 지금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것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실질적으로 무엇을 추진해 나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리더입니다. 이 사람은 본인에게 주어진 업무량, 모든 것들, 모든 상황에 대한 분명한 백 퍼센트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감으로 본인의 것을 다 내어주면서 헌신하는 기버입니다. 자, 이 사람들 옆에는 항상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배우고자 하는, 익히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의욕이 정말 엄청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옆에서 본인이 희생하고자 하는 생각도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가 배우고 익히고 내가 습득해가는 모든 것들로 인해서 훈련되어지고 그리고 어, 숙련되어지는 그런 리더에게 꼭 필요한 영향력이 있는 미래의 리더입니다. 어, 어? 최연승 사장님이 말하는 이 영향력 있는 이 사람이 바로 나다! 손? <laughs> 네, 많으면 많을수록 정말 저희 알렉스 그룹의 희망적인 겁니다. 자, 이런 영향력 있는 배우고자 하고 익히고자 하고 그리고 내가 습득해 나가서 정말 결과를 내고자 하는 강한 집중력, 훈련되어지고 숙련되어지는 미래 리더형, 이런 사람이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자, 그런데 팀 안에는 리더도 있고 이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자, 이 사람은 어, 그다지 다른 사람의 일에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주고자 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다지 다른 사람의 것을 취하려고 하는 마음도 별로 없습니다. 그냥 어, 도움이 되고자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큰 결과에 어, 어떤 주된 사람이 아닙니다. 조직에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 자, 이 빨간색 레드 셔츠를 입은 사람 보이시죠? 자, 이 사람은 어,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도우미와 파괴자 사이, 위의 도우미와 아래의 파괴자 사이에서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조금은 어, 늦추게 하는, 그리고 낮은, 낮은 성과물, 결과물을 제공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들을 그렇게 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냥 이 조직 안에서 네, 본인이 어, 어떤 역할에 대한 분명한 의식 없이 그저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의 확률을 낮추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 이 사람은 팀이 앞으로 갈 수 없게 억누르는 방해자입니다. 어, 이 방해자는요, 어, 때에 따라서 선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선한 얼굴로, 네, 팀이 앞으로 가는 것을 정말 막고 또 막습니다. 저희가 함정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결코 나쁜 얼굴로 있지 않아요. 네, 착한 얼굴로 있습니다. 착한 얼굴로 팀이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만 교묘하게 방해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런 팀을 결국에는 이렇게 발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 맞춰서 빠른 사람도 있고 느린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천천히 가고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각자의 능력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앞에서 끄는 리더의 속도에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같이 함께 따라가는 이 팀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자, 어, 저희가 팀에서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제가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어, 처음에 이렇게 팀 사업을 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엔젝타에 들어와서 팀을 사업을 하는 이 일을 할 때 가장 시행착오를 겪었던 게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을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 함께 하니까, 함께 하니까 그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사람을 끌기 위해서, 모든 사람과 함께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해서 어, 악한 사람을 막고 커버해주고, 그리고 착한 사람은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냥 어, 결과를 내려고 하는 사람에게 맞춰서 일을 진행을 하고, 그것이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몰랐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산적인 사람과 파괴적인 사람을 올바르게 구별하는 능력에 대한 것도 인지하지 못했다가 제가 이 팀을 더욱더 안전하고 안정적이고 생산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바로 이것을 제가 놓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나에게 있어서, 팀에 있어서 생산적인 사람과 파괴적인 사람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구별을 하고 생산적인 사람에게 집중하고 그리고 파괴자를 정말 구별해내는 능력을 여기 알렉스 그룹에서는 먼저 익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정확하게 명확하게 하시는 분이 저희 대표 사업자세요. 그래서 어, 악한 얼굴을 하고, 아니, 그러니까 선한 얼굴을 하고 팀을 방해하는 사람을 적절하게 구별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더욱더 집중해서 도와줘야 한다는 게 저희 팀 활용의 첫 번째인 거라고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모든 팀에는요, 스타가 있어요. 스타. 그리고 저희가 recruiting 할 때도 다른 일을 할 때에 정말 너무 일을 잘해서 그 사람을 저희가 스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타를 영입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합니다. recruiting 하려고 엄청나게 많이 공을 들이고 정성을 쏟습니다. 그런데 어, 그 스타가 왜 우리가 그 스타에게 공을 들이고 그 사람을 recruiting 하려고 노력하냐면 어, 단시간에 우리 팀에 성과를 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스타를 영입하고 그 스타에게 집중을 하고 그 스타를 굉장히 과대평가를 하는 실수를 합니다. 스타가 우리 팀에 와서 정말 단기간에 성과를 내주고 멋진 결과를 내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실패를 합니다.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행여나 내가 그런 일을 우리 팀에서 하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한 번쯤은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우리가 범하는 한 가지 또 오류가 개인의 성과만을 따로 떼어내서, 아까 제가 좀 전에 방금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개인의 성과만을 따로 떼어내서 과대평가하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가 하는 말에 전적으로 따라주는, 어쩌면 내 옆에서 묵묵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내 옆을 지켜주고 있는 파트너 사장님들을 어쩌면 놓치고 있진 않은가, 제가 항상 보시라고, 항상 보시라고 저희 사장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단기간에 어떤 스타성에 의해서 팀의 결과를, 팀에게 어떤 멋진 결과를 줄 것 같은 사람을 저희가 그 사람을 과대평가하고 그 스타가, 그 스타가 만들어낸 예전의 결과를 토대로 네, 제대로 측정하지 못하고 그저 그 사람을 과대평가해서 스타를 더 만들어 버리면서 저희가 어, 팀의 방향과 속도를 어쩌면 더디게 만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시스템, 그 스타가 예전에 개인과 시스템 각각 어느 정도 적절하게 맞춰서 일을 했는지를 저희가 조금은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예전에 일을 했을 때 혼자서 개인기로 열심히 혼자서 하는 일을 했는지, 아니면 그 전에 팀과 함께 발맞춰서 팀워크로 일을 했던 일을 더 집중해서 했는지, 이것을 또 저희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개인의 어떤 스타성이나 개인의 개인기, 이것들을 높게 평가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속했던 그 팀의 색깔과 그 사람이 팀에 일조했던 이런 것들을 보면서 팀 전체를 영입해야 된, 우리는 뭐 팀을 영입하진 않죠. 하지만 모든 기업에서 어느 한 사람의 스타를 영입하기 위해서 어, 그 사람의 전에 속해 있던 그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를 한 후 그 팀을 전체를 영입하는 것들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정확하게 제가 다른 말로 바꿔보면 스타 플레이어는 그를 받쳐주고 있는, 스타가 개인이 가지고 있던 어떤 능력이 아닌 스타를 받쳐주는 결국에는 좋은 팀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를 낼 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개인 사업이라고 하지만 아니요. 저희는 철저하게 팀 사업입니다. 어, 조직이라고 하면 조직은 어, 조직원의 성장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조직의 성장을 일 순위로 생각을 하면서 어, 조직원들이 즐거움, 누구와 함께 사업을 하느냐, 그리고 이 사람들과 만났을 때 기분 좋게, 무조건 이 사람들과 함께하면 기분이 좋고 계속 지속적으로 같이 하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그런 즐거움을 조직에서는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자, 조직이 성장하기 위해서, 조직이, 조직이 조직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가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것. 자, 두 번째는요. 어, 조직원들이 이 일을 왜 하는지, 내가 이 조직에 왜 속해 있는지, 이 조직이 나에게 주는 가치가 무엇인지 공감이 되는 가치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조직에서는 가치, 함께하는 가치, 이 일을 하는 가치, 그리고 결과를 냈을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의 가치를 공유해줘야 되는 일을 조직이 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리더가 그것들을 앞서서 고민하고 소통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직은 조직의 조직원이 성장할 수 있는 성장 프로그램을 육성하는데 성장 프로그램을 어, 다양한 성장 프로그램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세 가지 즐거움과 의미부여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조직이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팀이 아주 안정적이고 어, 멋지게 성장을 할 때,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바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사업이나 개인적인 어떤 업무를 계속 수행했던 사람들이 모여서 발맞춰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엇인가를 결과를, 특히 여기는 그냥 공유하는 그런 업체가 조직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비즈니스를 하는, 돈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아니 조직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개인적인 어떤 업무 수행 능력을 대해서 집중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함께하는 조직원들의 성장과 조직원들과 함께하는 모든 것들을 공유하는 시스템적 사고를 가지고 우리가 팀을 네, 끌고 가야 되고 팀 안에서 같이 함께 성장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구글, 쓰리엠, 네, 인튜이티 그 업, 이 기업이 있어요. 이 기업들이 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이 세, 삼, 이 세 가지의 어, 대기업들이, 기업들이 추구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어, 조직원들이, 팀을 구성하는 팀원들이 잘하는 것에 집중하게 합니다. 능률이 떨어지게 다른 일, 할 수 없는 일, 정말 괴리감이 일어나는 일에 강압적으로 압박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하게 함으로써 즐거움과 의미와 성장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마어마한 기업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큰 기업으로 갈 것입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팀을 구성하고 있는 리더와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과 그리고 어, 지켜보는 사람, 그리고 팀의 성공 확률을 낮추는 사람, 팀의 성공을 방해하는 사람, 이 다섯 가지 유형 중에서 알렉스 그룹에 지금 속해 있는 팀원들, 여러 아이비오님들께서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떤 게 사장님들께는 추구하는 거세요?
저는 정말 열정을 다해서 배우고 익히고 습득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베풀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알렉스 그룹의 정말 멋진 리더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자, 네. 어, 변화하기. 내가 지금은 정말 부족하다. 하지만 변화하고 싶다. 나 정말 변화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언제 변화하셔야 될까요? 언제? 내일? 모레? 일 년 뒤에? 삼 년 뒤에? 언제 변화하실 거예요? 맞아요. 우리 김혜란 사장님. 김혜란 사장님께서. 네. 김혜란 사장님, 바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맞아요. 지금. 맞아요. 우리가 정말 변하고 싶고 정말 변화를 꿈꿉니다. 네, 변화하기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책입니다. 일취월장이라는 책인데 그게 바로 일을 성취하여 월등히 성장한다. 알렉스그룹에서 추구하는 것은 성취를, 목표를 정확하게 세우고 목표를 성취하면서 월등히 성장하여서 저를, 대표님을, 그리고 앞에 나서서 열심히 지금 팀을 이끌고 계신 리더님들을 뛰어넘으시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저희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내 스폰서를 뛰어넘으시고요. 네, 그룹장님을 뛰어넘으시고요. 대표 사업자를 뛰어넘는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타성에 젖어서 그냥 정서적인 압박감이나 강제적인 압박감에 의해서 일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이 시대에 그리고 이 그룹에서 엔젝타에서 멋진 멋진 기버의 영향력으로 팀을 끌고 간다고 생각하시는 리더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laughs> 앞으로, 앞으로 지금은 디지털 시대지만 디지털을 뛰어넘는, 디지털을 뛰어넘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게 동기부여라고 합니다. 동기부여말로 지금 이 시대의 디지털 시대를 뛰어넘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성장할 수 있는 커다란 가치를 높이는 동기부여를 주는 알렉스그룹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